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 장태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아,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죠. 와, 진짜 힐링이 돼요.
맞습니다. 요즘 일교차가 좀 크긴 한데 한낮에는 걷기 너무 좋아서요.
음.
천천히 가을이 익어가는 모습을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산에 가는 것도 괜찮겠다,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오, 여기 포토존도 있나 봐요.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gasps> 와.
우와.
예쁜 하트가 있네요.
예.
안녕하세요, 미소 씨.
어, 안녕하세요. 해설사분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오기 전에 좀 이곳저곳 둘러봤거든요.
네, 네,
아니, 근데 이곳은 진짜 지금 가을빛으로 온통 물들여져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네, 어, 여기 장태산은 지금 가을빛으로 예쁘게 물들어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데요.
네.
이곳 장태산은 여기 말고도 체험거리, 볼거리가 더 많이 있거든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어, 너무 좋아요. 빨리 가시죠, 그럼요.
네, 네,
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조성된 국내 유일의 메타세콰이어 숲이 울창하게 형성돼 있는데요.
이국적인 경관의 모습에 산림욕을 즐기는 이용객이 즐겨 찾는 휴양림으로도 유명하기도 하죠.
아, 저희가 있는 곳인데 이렇게 보기만 해도 더 좋네요.
맞습니다.
와, 역시 장태산은 일 년 사계절 다 아름답긴 하지만 가을에 유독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네. 메타세콰이어는 침엽수임에도 불구하고 가을이 되면 주황빛으로 물들어서 떨어지는 낙엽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으러 오시는 곳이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어디에서 사진을 찍어도 그야말로 장관이고요. 한 폭의 그림과도 같은 곳인데요. 휴양림을 좀 더 제대로 즐기려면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음.
자, 건강한 숲을 좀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네, 바로 스카이타워입니다.
아.
장태산 자연휴양림에 들리면 꼭 들려야 하는 명소 중 한 곳인데요. 다른 사람들은 자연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미소가 지어진 반면에 저는 살짝 겁이 나더라고요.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래를 못 보겠어요, 지금.
네, 여기 스카이타워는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장태산을 삼백육십 도 방향에서 네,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네. 음. 네. 어머, 여긴 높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높이가, 위에 높이가 이십칠 미터.
오,
이십칠 미터요?
<laughs> 높긴 높네요.
네, 이십칠 미터가 아파트 칠 층 높이 정도 된다고
<laughs>
높네요.
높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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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더라고요.
네, 울창한 나무숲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금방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다 왔어요, 다 왔어.
네, 다 왔습니다.
아, 어머, 와, 아니
아, 근데 풍경 기대돼요.
그러니깐요.
올라오니까 진짜 정말 한눈에 다 보이네요.
네, 전망이 너무 좋죠?
와.
그러니까 나무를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는 게 아니고 이 나무랑 눈 맞춤을 하는 거잖아요. 그 느낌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화면 보고 있는데도 너무 멋있네요.
<gasps> 와.
네, 맞습니다. 이어서 휴양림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까지 만날 수가 있는데요.
오. 와.
길이 백사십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로 주탑의 높이가 약 사십오 미터에 이를 정도로 높습니다. 이곳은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찾는 탐방객들의 필수 코스이기도 하죠.
정말 제대로 즐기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 가장 높은 곳에서 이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장태산 휴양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깐요.
이 늦가을이 더 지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이곳으로 빨리 놀러 오세요.
네. 놀러 오세요.
Oh, I long for Christmas. That magical night makes everything bright. What a joyful Christmas.